어, 자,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지금, 어, 이 차가 이천이 년식 스페, 어, 스펙트라입니다. 아, 스펙트라 차량인데, 어, 씨씨는, 어, 점, 음, 천오백 씨씨 현재, 어, 가솔린 차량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증세를, 어, 이 차가 가지고 있는 증세가 지금 뭐냐면, 지금 키로수는 그렇게 많이 안 탔네요. 어, 연식이 오래됐는데 칠만, 음, 어, 공 이백칠십사 킬로미터 정도 됐네요. 아, 이거 많이 안 탔네요. 어, 근데 지금 차가 지금 보세요. 지금 멀쩡하다가도 덜덜덜덜덜 합니다. 이렇게, 어, 어, 이렇게 굉장히, 어, 찐바를, 어, 어, 찐바가 이렇게 남, 나고 있어요. 말도 좀 약간 어눌한데, 어, 덜덜덜덜 하면서 또 괜찮다가, 괜찮죠? 괜찮죠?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시점이 되면 또 보세요. 음, 알피엠도 드드드드 하면서 올라가고요. 지금 보시면, 어, 이거는 전형적인, 음, 플러그, 어, 그런 플러그 쪽의 어떤 찐바, 아, 그런 형태죠. 자, 어, 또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또 갑자기 이 녀석이, 예, 숨어버리네요. 아, 나타납니다. 아, 나타나죠? 덜덜덜덜덜. 아, 이렇게, 예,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이런 경우는, 어, 전형적인 플러그 형태입니다. 아, 플러그를 한번, 어, 빼볼 텐데요. 자, 자, 그 다음에, 일단은 시동을, 어, 자, 꺼주고, 자, 그 다음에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자, 아, 밖으로 나왔습니다. 어, 스펙트라 막죠? 어, 그리고, 음, 일단은 이 커버를, 어, 열어주게 됩니다. 어, 열어주고, 제가 좀 전에, 에, 이 볼트를, 어, 좀 풀어놨습니다. 일단, 어, 좀, 자, 이렇게 그래서 한쪽에다 잘 넣고, 자, 일단은, 어, 어두우니까, 아, 아, 방금 봤는데 이 차량도 오일 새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 어, 완전히, 예, 밑에까지 지금 완전히 누유가 되고 있어요. 아, 상당히, 예, 심한 상태죠. 어, 완전히, 어, 밸브 패킹, 예, 패킹 고무구 작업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어, 이제, 어, 일단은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작업을. 자, 그 다음에, 어, 이 플러그, 어, 배선을 일단은 뽑게 되죠. 아, 이게, 예, 그냥 가볍게 뽑아져 버리네요. 어, 오래되니까 기름에 막 쩔기도 하고 하니까 기름이 많이 이렇게 젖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실화가 당연히, 예, 일어나겠죠? 음?
이렇게 이게 또 뽑, 뽑혀져 버리고 오래되니까 이렇게 이런, 어, 결과가 나오네요. 어, 저, 자, 어, 어, 다 빼서 버려야 할 것 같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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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으면 저 안에 봐보셔요. 어, 이렇게 보시면 어, 플러그 다 젖어 있죠. 기름에, 기름에 다 젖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렇게 저 상태가 되면 굉장히, 에, 실화가 오고, 어, 안 좋겠죠? 자, 보세요. 자, 어때요? 젖어 있죠? 어, 이렇게, 아, 이러면, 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일단 오일이 새니까, 오일이 새니까, 어, 요, 요, 여기서, 어, 흐르는, 음, 넘, 넘쳐 흐르는 것, 새서, 어, 흐르는 것보다도 이렇게 안쪽으로도 이렇게, 어, 해서 실화도 만들어내요. 이게, 이게 상당히, 예, 안 좋은 그런 상황들이죠. 그래서, 어, 일단 하나씩 작업을 해볼 건데요. 자, 이, 이걸 갈기 위해서는 플러그 폐쇄를 일단 뺐으니까, 어, 호스도 두 개를, 어, 빼주게 되죠. 어, 뽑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삥 둘레, 어, 볼트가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가 있네요. 이거를 모두 풀어주게 됩니다. 자, 풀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죠? 자, 자, 어, 볼트를, 어, 열 개, 예, 모두 이제 뺐습니다. 뺐고, 이제 커버를, 어, 열어보겠습니다. 자, 자, 볼트를, 어, 다 풀었으면, 자, <clears throat> 자, 이게 잘 안 빠지네요. 어, 일자 드라이버로, 어, 자, 자, 음, 드라이버로 해가지고, 어, 이렇게, 예, 살짝, 어, 해주면, 이렇게, 아, 이거 진짜, 이 대박입니다, 대박. 아, 와, 정말, 이, 이, 이거 보셔요. 와, 소리밖에 안 나오네, 진짜. 와, 정말. 이런 상태 보신, 보셨는가요? 우리 이제 정비 하신 분도 물론 이 영상을 보겠지만, 지금 이거 보셔요, 이거. 워메.
정말 대박입니다. 와, 이게 너무나 많은, 어, 지금, 어, 지금 오일대죠, 오일대? 이게 완전히 지금 그 안에가 꽉 차 있어요, 지금. 어, 이게, 이거 보세요, 이거. 이렇게 되, 되는 겁니다, 이게. 이게 이제 오일 관리나 이런 게 잘 안 되면 이런 게 했는데, 이 세월 동안, 이, 이 지금 수년 동안 이게, 예, 문제가 지금 발생이 됐네요. 야, 정말 깜짝 예, 놀라게 되네요. 자, 일단 한번 이거는 어차피 무시하고, 어차피 이래 된 거 뭐 청소하겠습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일단, 어, 어, 쓰도록 하고, 일단은, 어, 플러그하고, 어, 커버 바뀐 고무를 교환해서 다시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아, 방금, 음, 바뀐 고무를 뺐습니다. 근데 이거 보세요. 이게 나무 토막인지, 예, 지금 고무인지 모르게끔, 음, 파삭파삭 돼버립니다. 지금 보시면, 요, 보이신가요? 이게 이렇게, 이게 고무입니다. 고무. 엄청 부드러운 고무인데 지금 다 이게 완전히 뚝뚝뚝 끊어져 버립니다. 지금. 아, 지금 상태가 너무, 어, 이 정도인지 몰랐습니다. 너무 안 좋네요. 요, 어, 보시, 보이신가요? 어. 요. 완전 이게 이, 이 나무 토막으로 변했습니다. 나무 토막으로. 와, 지금 보시면, 자, 자, 보셔요. 얼마나 부드러운가. 어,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뚝뚝 끊어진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 근데 봐보세요. 쭉쭉 늘어납니다. 이게 이렇게 고무처럼 쭉쭉 늘어나는 거예요. 부들부들하니 아주, 어, 낭창낭창한 이렇게, 예, 이런 재질이 금방 그렇게 변한 겁니다. 이 세월 동안 한 번도 교환이 안 된 거죠. 아, 정말 이거 진짜 이, 이거, 이거 어떻게 할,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이거 진짜. 야, 이거 진짜 그냥 시동도 소리가 아주 저 부드럽고, 그래서 일단 그대로 이 상태로 손대지 말고 놔둬야 할 것 같아요. 이제 차도 이제 노후됐으니까 조금만 타시고 폐차하신다고 하시, 하시니까 일단 다른 것은 괜히 긁어서 부스럼 낸 것보다는 이대로 오일만 안 새게, 어, 해주는 것도 하나의 방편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어, 조립을 하나씩 해볼 건데요. 자, 자, 어, 플러그는, 음, 방금, 음, 세척제로 깨끗이, 어, 씻은 다음에, 에, 플러그를 새 걸로 다시 이렇게, 에, 교환했습니다. 어, 했고, 지금 방금 뺀, 어, 플러그가 이건데, 이거죠, 이거. 아, 지금 상태가, 아, 과히, 예, 좋지 않습니다. 플러그, 어, 꼭지점 좀 봐보세요. 완전히, 예, 녹아서 아주 둥그스럽게, 예, 둥그스럽게 아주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아, 상당히 상태가 안 좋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밸브, 음, 베킹 고무, 어, 베킹 고무죠. 이건데, 예, 이거는 그냥 본드질을 하면 안 됩니다. 어, 본드, 본드질을 하면 안 되고 오히려 본드를 칠했을 때 더, 어, 셀 수 있는 확률이 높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막 바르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절대 바르시면 안 돼요. 깨끗한 이 면만 아주 깨끗한 상태로, 어, 기름기 없게끔 깨끗하게 해준 다음에, 예, 덮어서 그냥 조, 어, 조여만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플러그 조립하는 것은 영상이 없는데, 어, 이거는 굳이, 어, 뭐 여느, 어, 다른, 음, 음, 영상 봤겠지만은 보셨겠지만, 어, 똑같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넣고, 어, 빼고 넣고 그냥 잠그고 이렇게 하는 부분이니까요. 어, 그래서 그, 어, 굳이 그것까지는, 어, 영상에 담지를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어, 커버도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고무죠? 어, 끼워져 있는 그 그대로 덮어서 이렇게, 에, 음, 덮게 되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에, 볼트를, 자, 아, 자, 볼트를, 자, 자, 이거죠? 이거 다시 하나씩, 어, 이렇게 넣어주게 됩니다. 어, 조여줘야 되니까, 자, 이렇게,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 일단은, 어, 다 일단, 어, 넣고, 어, 조립하고, 어차피, 어, 조여보면 되니까 일단은, 자, 자, 아, 다 조이고, 어, 깨끗하니 일단 청소를 했습니다. 기름이 너무 많이 이렇게 범벅이 돼가지고, 어, 이렇게, 어, 세정제로 해서 깨끗이 일단 청소를 했습니다. 그래야 냄새가 나지 않으니까 일단 기름기를 다 제거를 일단 해줘야 됩니다. 예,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플러그도 다 조립된 상태죠. 어, 그 다음에, 음, 플러그 배선을, 어, 이렇게 순번대로, 어, 자, 자, 꽂아 줘 보겠습니다. 이쪽이 사 번입니다. 사 번. 어, 사 번이죠. 항상, 음, 이쪽 풀리 쪽, 벨트 있는 쪽에서부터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되는 겁니다. 어, 그렇게 이제 순번대로, 어, 사 번, 맨 끝에 있으니까 사 번이죠. 그 다음에, 자, 어, 이게 이제 그 다음 게 일 번이죠. 일, 사 번, 일, 사 번. 그 다음에, 어, 배선도 정리를 잘 해주고, <laughs> 자, 그 다음에 삼 번이죠? 아니, 어, 이 번이죠? 이 번. 이 번입니다. 이 번. 어, 옛날 방식이라 어, 요즘에는 이런 걸 찾아볼 수 없을 겁니다. 근데 어, 옛날, 예전에는 이렇게 다 배선 타입으로 돼가지고 어, 배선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플러그 배선. 이게 플러그 배선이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마지막 삼 번. 삼 번으로 딱 꼽아주게 되면 이걸 항상 잘 꼽아야 됩니다. 이게 덜, 뽑, 어, 덜 꼽히게 되면 어, 이게 <clears throat> 실화가 생길 수 있거든요. 실화. 어, 폭발이 잘 안 된다라는 거죠. 어, 이게 이렇게 배선 정리를 잘 해서 해주면 모양도 이쁘게 나오고, 어, 배선도 어, 자, 됐습니다. 아, 됐고 이제 이제 시동을 걸어 볼 텐데요. 자, 걸어 보겠습니다. 자, 아, 아, 시동을 걸었습니다. 아, 세, 이제 약품이, 예, 좀 들어갔나? 알피엠이 살짝, 어, 아, 푸드드득한 그런 맛은 전혀 없어졌습니다. 아, 그 상태는 좀처럼 찾아보기 힘드네요. 아, 알피엠도, 어, 흔히 밖에서 그 후가시발이라고 그러죠? 어, 후가시발. 어, 알피엠이 팍 채는, 음, 그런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아, 이것만 갈아줘도 이렇게, 어, 차량이, 어, 정말, 어, 좋게 되네요. 아, 제가 지금 미심, 어, 지금 굉장히, 음, 좀 저기 한 부분이, 어, 아까쯤에 조금 전에 그 열었을 때 그 카본들, 오일대죠, 오일대. 에, 그 찌꺼기가 참, 어, 걱정이 됩니다. 근데 차를 오래 안 타신다 하니까, 어, 당분간이라도 이렇게 오일 샌 거라도 위험 요소라도 일단, 어, 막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해드리는 건데요. 자, 자, 어, 굉장히 엔진도 흔들림이 없이 아주, 어, 깔끔하게 잘 됐네요. 이렇게 노후, 이렇게 노후된 차량도 이 정도 이렇게 정비 보면, 어, 충분히 더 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니까, 어, 여러, 여러분들도 참, 참고하셨다가, 어, 그리고 아주 중요한 거는 저기, 아, 앞전 시간에도 제가 설명했지만 이렇게 오일이 누유된 걸 확실히 잡으셔야 돼요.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요즘에 화재 그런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하니까 어, 좀 걱정이 돼서 당부드리는 말씀이니까 한 번쯤 한 번씩 이렇게 본네트 한번 열어서, 새 차는 물론 상관이 없겠죠. 그러나 조금 이제 세월이 좀 흐르고 그런 차량들은 분명히, 예, 봐주셔야 됩니다. 네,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